안녕하세요. 해우소한의원 김준명 원장입니다. 입냄새에 관한 내용을 찾다 보면 위열이라는 단어 외에도 간열이라는 단어를 많이 보셨을 거예요. 간에 열이 많다, 간열이 있다 이런 얘기를 많이 들으셨을 건데요. 입냄새의 대표적인 원인으로 알려진 위열이 어떤 특정한 질병을 말하는 게 아니라 특징적인 신체 상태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간열 또한 질병명으로 생각하실 필요는 없고요. 열과 관련된 여러 가지 증상들이 나타날 때 이 증상들이 한의학적으로 간과 관련이 있는 증상이면 이때 간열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간에 열이 있을 때 주로 나타나는 증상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한의학에서는 간이 눈을 주관한다고 합니다. 따라서 간에 열이 많으면 눈이 쉽게 피로해지고 건조해지고 충혈이 잘 되게 됩니다. 간은 또한 근육을 주관한다고 보기 때문에 간에 열이 있을 때 목, 어깨, 등 쪽의 근육들이 긴장돼서 뻣뻣해지고 근육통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 외에 입이 쓰다든지 입이 건조해지는 증상도 생길 수 있고 열이 훅 올라오는 상열감, 안면 홍조, 소화장애, 두통 등 다양한 증상들이 간열로 인해서 생길 수 있습니다. 이런 간열이 발생하는 대표적인 이유로는 스트레스를 들 수 있는데요. 간은 우리 몸의 나쁜 물질을 해독하고 우리 몸에 필요한 물질을 합성하고 저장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간을 우리 몸의 공장이라고도 하는데요. 한의학에서는 간이 이런 해독, 합성, 저장 역할을 하는 것 외에도 신경이나 감정 등의 작용을 조절하는 역할 또한 간이 하고 있다고 봅니다. 음, 우리가 화가 났을 때 하는 표현 중에 뚜껑이 열린다고 하죠. 갑자기 열이 확 나고 머리가 터질 것 같고 분노가 치밀어 올라서 안절부절 못하고 이런 상태가 우리가 흔히 말하는 뚜껑이 열린 상태죠. 이런 현상을 한의학에서는 노즉기상이라고 부릅니다. 노자는 말 그대로 분노하다 할 때 노자고요. 기자는 우리가 기운할 때 기자, 상은 윗상자를 쓰죠. 화가 나서 기운이 위로 올라온 상태, 이렇게 말하는 거죠. 이런 것처럼 정서적인 자극이 신체 증상을 유발하게 되는데 이런 것이 너무 과도하지 않게 조절을 해놓은 게, 해주는 게 한의학에서는 간의 역할이라고 봅니다. 이런 간의 역할을 간의 소설작용이라고 하는데요. 하지만 어떤 특정한 정서적인 자극이 너무 과도해지면 간의 소설작용이 방해를 받아서 간의 기운이 울체되고 열이 발생하게 됩니다. 특히 분노나 짜증, 억울함 같은 감정이 지나치게 많아지면 간의 열이 잘 발생하게 됩니다. 간열이 많아지면 교감신경이 항진됐을 때 나타나는 증상들과 유사한 증상이 생기면서 입냄새가 유발이 될 수 있습니다. 교감신경이 항진되면 침의 분비가 줄어들고 또 침이 나오되 끈적끈적한 점성이 높은 침이 나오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구강 안의 환경이 나빠지면서 입냄새를 만드는 세균들이 더 많이 늘어나겠죠. 그래서 입냄새가 구강에서 유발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교감신경이 항진이 되게 되면 위산의 분비는 늘어나지만 소화 운동 자체는 저하되기 때문에 위염, 식도염, 뭐 위산과다 같은 증상이 생기면서 속에서 올라오는 입냄새, 어, 위장에서 유래하는 입냄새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간열은 침 분비와 소화 두 방면에서 입냄새에 많은 영향을 줍니다. 위열처럼 간열 또한 특정한 질병을 지칭하는 것이 아니고 특징적인 신체 상황을 한의학적으로 변증을 하는 것이죠. 따라서 간열이 있다면 한의학적인 치료를 하는 게 당연히 필요하겠죠. 사실 환자 스스로 본인의 상태를 위열이다, 간열이다 판단하기는 쉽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또 스스로 위열, 간열을 치료한다는 것도 어렵겠죠. 여러 가지 정보를 통해서 본인의 상태가 의심스럽다면 전문적인 선생님들과 함께 상의를 하시고 또 적절한 치료 방법을 찾아서 치료를 하시는 게 가장 좋겠죠. 오늘은 간열에 대한 말씀을 드렸는데요. 다음에 또 다른 좋은 내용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든 궁금하신 점은 연락을 주시면 제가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